뭐가 좋을까요?
사탄.
얘도 괜찮고, 얘도 괜찮고, 얘도 괜찮고, 다 누가 디자인하는 거.
음. 캐릭터 못 보던 애들이네. 응. 아.
한번 만져보겠습니다. 이게 뭐지? 엄청 얇네.
응. 다 갑자기 만져보고.
이거는 이거는
<laughs> 맞지?
보면 이게 누군지 알겠다.
누군지 알겠어?
모두 안녕, 이수?
아빠입니다.
네, 저번 브롤 피규어 리뷰 영상을 보셨나요? 네, 이번에는 사 탄입니다. 브롤 피규어, 아니 비롤이네. 기쁜 마음에 두 개나 샀습니다.
샀는데 비롤이라고 적혔어요. 브롤을 그대로 흉내냈다는 느낌은 있고.
여기 있는 이 탄.
근데 얘는 같은 데에서 만든 게 아닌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듭니다.
그래도 이것은 유명한 스킨들입니다.
어.
유튜브에 다 올라왔고요.
아, 그래요?
바로 개봉해보겠습니다.
네.
만져봤을 땐 전거보다 너무 길어서 놀랐는데,
음.
카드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
어, 카드 뒷면은 이렇게 신기하게 돼 있습니다.
음. 네.
이것도 비롤이라고 적혀있나요? 영어로?
아니요, 여기는 브롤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음, 앞에는
카드는 new 주먹 목을 하고 있는 락스타 포코가 나왔습니다.
음흠.
이번엔 한 장밖에 안 들어있네요.
그러면 한번 빼보겠습니다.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.
짠! 우와! 뭐야 이게?
왜요?
왜 이렇게 큽니까?
엄청 크네요.
모자가 이렇게.
얘는 누구죠?
아, 아 얘가 진짜 짝퉁인 것 같습니다. 디스코 반리인 것 같습니다.
어떻게 자세히 한번. 어, 디스코.
여기 디스코 그 보, 보를 들고 있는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음, 원래 이런 게 있나요?
디스코 반리라고 더 퀄리티 좋게, 퀄리티 좋게 오 탄에 나오는 걸로 아는데 어, 키도 <laughs> 이상하게 크게 나왔습니다.
한번 자세히.
뭔가 망함의 기운이 뭡니까?
근데 깔끔한가요?
너무 심심해졌네요. 너무 아쉽습니다.
<laughs>
오 탄에도 디스코 반리가 있는데. 에이. 그러면 카드를 먼저 꺼내겠습니다. 락스타 포코가 중복으로 또 나왔습니다.
아, 네.
이것도 역시 디스코 반리처럼 깁니다.
뭐죠?
우와,
<laughs>
보시면 여기 있는, 여기 있는 해적 불이 나온 것 같습니다.
해적선장 같은. 근데 정말 짝퉁이군요.
뒷머리가 네,
음, 색은 몸하고 막 다 한 번에 칠하지 않고 구분은 돼 있습니다.
네, 벨트 요거 갈고리 후크 선장.
벨트. 네.
와우. 이 초록색 깃털이 없는 것이 아쉽습니다.
음, 모자에
네.
너무 브롤 같은 느낌이 없어서 실망스럽군요.
음, 너무 아쉽습니다.
것 같군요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우린 다음에도 또 뵙겠습니다. 모두 안녕!
안녕.